네, 반갑습니다. 너알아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예순일곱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석방이 되셨는데 왜 옥중서신이 또 올라왔는지에 대하여 의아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사님께서 구치소에서 보내주신 편지가 한 삼 일 정도 뒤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석방되실 때 목사님께서 보내주신 편지가 약 네 통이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옥중에서 쓰신 편지이기에 옥중서신을 통해서 마지막 남은 그 네 통의 편지를 칠십 편까지 해서 옥중서신으로 방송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순일곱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입니다. 오늘은 아주 깊은 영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헬라인들이 찾아왔습니다. 헬라 철학자들이 예수님과 논쟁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무슨 말을 할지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한 알의 밀알의 비유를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면서 한 알의 밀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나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의 도에 대해 선포하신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에 대한 비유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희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나 그 말씀은 희생 그 이상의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본질입니다. 사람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는 자는 얻으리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한 알의 밀알에 대한 본질이요 십자가의 도의 본질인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라는 말은 인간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기를 사랑하는 자애를 본능적으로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럼 왜 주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애를 죽어야 한다고 말씀하실까요? 여기에 복음의 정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는 사단이 붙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왜 죄가 될까요? 인간의 모든 범죄가 자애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능화된 자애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사랑의 대상을 바꾸어야 합니다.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애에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쪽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기를 미워하자고 하면 나는 어떻게 되느냐고 생각하겠지만 자기가 자기를 사랑해도 자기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십자가에 처리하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사로잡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설적이지요. 자기의 혼적 생명을 미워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살릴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자기 애로부터 나오지 못하는 것은 자애를 포기하면 죽는 줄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넘어선 것이 십자가의 도를 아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자신을 사랑해도 그것은 결국 사단의 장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신을 부인하고 자애로부터 탈출하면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로 사로잡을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자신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독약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애를 버리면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모든 생각, 판단, 가치에 있어서 자애에서 벗어나 십자가로 던져버리고 주님만 사랑하고 모든 것을 주님 사랑 제일주의로 나아가 봅시다. 자신보다 주님의 자체를 더 사랑하는 것이 최고의 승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자를 눈동자같이 사랑하십니다. 주님이 헬라 철학자들의 만남을 거부한 것은 헬라 철학이 다 자기 중심으로 되어 있고 인본주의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애를 이기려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자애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십자가의 도를 안 후에 오 깊도다, 누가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 수 있나 하고 탄성을 외쳤다는 것입니다. 형제여, 자매여, 우리 모두 자기를 사랑하는 자애를 십자가로 던져버리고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생명을 체험합시다. 이 사건이 이루어진 것이 무교절이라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칠 대 명절 중 무교절의 의미가 자애를 처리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감옥에서 나가면 더 깊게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사랑하지 않고 주님과 주님의 지체를 사랑하며 대한민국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예순일곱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